오월 이십일 하나님을 부인하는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시편 십사 편과 시편 십 편은 모두 악인이 하나님을 부인한다는 점에서 비슷하다. 하지만 시편 십사 편의 악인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정도가 아주 심각하다는 점에서 다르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어리석은 자들은 부패하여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가증한 일을 한다. 가증한 일들이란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는 행위들을 말한다. 그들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부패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행위들은 가증할 수밖에 없다. 영적으로 부패하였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어 있는 것을 말한다. 하나님과의 어그러진 관계, 곧 영적인 부패는 도덕적인 부패를 가져온다. 그러므로 그들이 행하는 모든 것이 가증한 것들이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말은 마음이 부패하고 가증한 행위들을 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가리킨다. 그렇다면 이러한 어리석은 자들은 누구인가? 이 절에서 삼 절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한다. 이들은 타락한 인생 전체를 가리킨다. 이 절의 인생의 히브리어 표현은 아담의 자손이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자손을 내려다보실 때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지각이 없다. 다시 말해서 일 절의 어리석은 자들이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산 결과로 다 함께 죄악으로 치우쳐 더러운 자가 되었다. 그러므로 그들 중에는 선을 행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여 아담의 모든 후손이 타락하였음을 주장했다. 바울이 인용한 내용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이다. 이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든지 아담의 모든 후손에게 적용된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삼는 자들은 원래부터 이런 악인과 구별된 자들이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 역시 그들 가운데 속했던 자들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구원하셔서 자기의 의로운 백성으로 삼으신 것이다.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이 그분을 찾고 선을 행하는 것은 자신들을 부르신 그분의 거룩한 목적에 합당한 행동이다.
이것은 구원의 은혜를 입기 전에는 행할 수 없었던 선이 구원의 은혜로 가능하게 되었음을 보여준다. 한마디 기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악을 행하며 살았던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을 찾으며 선을 행하는 백성으로 삼아주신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